할렐루야. 그럼 이 시간 11월 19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한 장 부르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309장, 통일찬송가 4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께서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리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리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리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오늘 시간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51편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51편 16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스스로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금요일 새벽에는 본문 시편 51편 16절에서 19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하나님은 우리가 절망에 빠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인간은요, 누구나 다 살면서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원하지 않아도, 거기다 이젠 안심해도 될 것만 같은 상황에서도 한순간에 절망이라는 감정, 절망이라는 환경이 찾아와서는 괴롭고 힘든 시간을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작성한 시인 다윗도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다 안정적으로 평안할 때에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이 보지는 못했지만 그들 앞에서 어찌 보면 속일 수 있을 것만 같은 상황 가운데 있었기에 그는 너무나도 큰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를 위하여 충성되게 전쟁에도 참여하고 더욱이 그를 위하여 목숨을 아끼지 아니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함께 잔 것입니다. 그러자 나단 선지자에게 혹독한 책망을 받게 되었고, 그런데 그 자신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불순종을 했는지 깨닫게 되어 이 시편을 짓게 된 것인데, 자신의 죄로 절망에 빠져있던 다윗은 그때서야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진실되게 눈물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까지 낮아지기까지 그 과정 속에서 다윗에게는 큰 시련과 괴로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밧세바에게서 난 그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다윗의 가정 안에서 자녀들끼리는 큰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이 절망에만 빠져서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원하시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나온 다윗의 삶, 그리고 다윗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셨고 다윗을 다시 안아주신 것입니다. 비록 다윗이 자신의 큰 죄로 인하여 큰 고통과 괴로움을 받았지만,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그러한 고통, 그러한 절망 가운데 몸부림치면서 그가 괴로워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그 마음은 우리들을 향해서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과 그리고 절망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을 절대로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게 하시고 자기 자신에게만 몰두하고 있었던 우리의 모든 시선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할 수 있도록 기도를 시키시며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사랑과 헌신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모든 세상적인 일들도 오직 한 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에서부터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주위에 놓여있는 모든 환경과 함께 우리 자신 스스로부터 찾아오는 그 모든 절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현재 우리의 마음, 이 진실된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를 받는 참된 자유함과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우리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예배 자리로 우리의 모든 발걸음과 마음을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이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원치 않는 절망감에 빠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더욱이 현재 우리들이 바라보는 그 모든 환경이 얼마나 절망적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함으로 우리 주님이 주신 참된 자유함과 기쁨을 통해 이 세상을 온전히 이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 주어진 모든 시간들 속에서 진정 주님 앞에 회개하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자들을 삼아 주시고, 항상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들리는 소문, 그것을 듣다 보면 하나님 너무나 절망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 COVID-19로 인하여 확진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더욱이 확진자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세로 치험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시간 주님의 귀한 나라가 다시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을 이뤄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이 호주 또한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해주셔서 모든 음란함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다 떠나가게 해주시고 보혈의 권세로 말미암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뤄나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하시오니 오직 주님의 방법과 주님의 뜻 안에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